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곱고 고운 댕기도 내가 드리고 새로 사온 신발도 내가 신어요.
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캔매직의 지성입니다. 여러분 이천십팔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설날을 맞이해서 유캔매직에서 랜덤덱 이벤트를 또 준비해보았습니다. 네, 이번 랜덤덱은요, 지난번 랜덤덱과 다르게 더욱더 고급 라인업, 고가의 카드들이 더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어떤 라인업들이 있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고급 라인업을 공개해 보았는데요. 어, 이렇게 고가의 카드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지난번보다 훨씬 더 많은데요. 아마 이런 카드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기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이번에는, 어, 이제 설날을 맞이해서 하는 거라서 이제 새해를 맞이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포장을 또 이제 설날 느낌이 나는 포장지에 이렇게 포장을 해 보았습니다. 어, 이렇게 뭐 포장지가 두 개인데 포장지가 뭐 다르다고 해서 더 좋은 카드가 들어있고 그런 건 아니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이 랜덤 덱은 지난번과, 어, 가격은 동일합니다. 어, 이만 원이고요. 한 세트에 이만 원입니다. 한 세트라는 건 카드가 두 덱이 들어있어요. 카드가 한 덱이 들어있는데 이만 원이 아니라 카드가 두 덱이 들어있는데 그게 한 세트고요. 그게 이만 원이라는 뜻입니다. 어, 배송료는, 어, 삼천 원 별도고요. 어, 두 개의 카드를 이만 원에 구매하시는데, 어, 이만 원 상당의 카드 혹은 그 이상의 카드가 들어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뭐 랜덤 덱을 팔아보면서 굉장히 많이 질문을 받았던 게 손해가 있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만 원 이하의 카드는 제가 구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만 원 이하의 카드가 나오시진 않고요. 어, 두 카드를 합쳐서 무조건 이만 원 이상의 카드가 나오시게 될 겁니다. 네, 랜덤 덱은 백 세트 한정 판매입니다. 그래서 백 세트가 다 판매가 끝나고 나면 더 이상 구매하실 수가 없고요. 어, 판매 기간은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올린 날짜부터 판매 종료까지가 이제 구매를 할 수 있는 기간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올린 다음 날이 설 연휴입니다. 그래서 제가 배송을 설 연휴 중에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월 십구일 월요일부터 배송을 순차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꼭 참고하셔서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랜덤덱을 구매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어떤 이벤트냐면 랜덤덱을 구매하신 분들 중에서 저희 랜덤덱을 구매하신 거를 후기를 작성을 해주신 걸 저한테 이제 인증샷을 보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세 분을 선정을 해서 마술카드 혹은 마술도구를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랜덤덱을 어, 이번에 세 번째 판매하게 되는데 첫 번째, 두 번째 판매할 때 보니까 유튜브에 많이 후기들을 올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본인도 유튜브를 하고 있다면 유튜브 채널에 올려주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올려주실 거죠? 네, 랜덤덱 구매 신청 방법은요, 제가 지금 다른 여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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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막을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링크 주소로 접속을 해주셔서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어, 지금 화면 속 주소가 뭐 입력했는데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댓글과 영상 화면 그 영상 제목 밑에 있는 영상 내용에다가 제가 또 주소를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곳에 접속을 해주셔서요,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양식에 맞춰 작성을 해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어, 주변에 같이 마술하는 친구들 있으면 많이 많이 홍보해 주시고요. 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십팔 년 대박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